절의 말씀, 확신을 얻기까지 제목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 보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야 할 그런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한평생 다니던 직장이나 사업을 부득이하게 그만두어야 하면서 전혀 다른 새로운 일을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일을 만나거나, 한 지역에서 오랜 시간 동안 안정되게 살아왔었는데 뜻하지 않은 일들이 생겨나서 그 지역을 떠나야 하고, 또 생전 살아보지 않았던 그 지역에서 새 삶을 시작해야 되는 때를 만나기도 하죠. 또 불의한 사고로 인해서 전혀 다른 상황을 만나게 되고, 불편한 몸과 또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생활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는 한 번씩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급격한 변화는 삶에 엄청난 스트레스가 되기 때문에 피할 수 있으면 피해보고자 애를 써보지만 그것이 여의치 않게 되면 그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다윗은 그동안도 결코 적지 않은 이러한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평범한 가정에서 양을 치고 있다가 누군가의 추천을 통해서 왕궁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사울 왕이 정신이 한 번씩 나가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위협을 느끼면서 살아야 했고, 골리앗을 물리치기 위해서 죽기 살기로 각오하고 덤벼든 후에는 직업도 바뀌어서 이제는 군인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그런 신세가 되었습니다. 또 사울 왕의 사위가 되어서 출세의 길을 걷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었죠. 변화무쌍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승승장구하면서 헤쳐나가는 그런 삶을 다윗이 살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본인의 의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이 중요한 결정의 기로에 다윗이 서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할 수만 있다면 지금 상황을 그대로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지만 상황이 녹록치 않습니다. 모든 것을 다 처음부터 모든 끝까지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는데, 그 울며 겨자 먹는 심정으로 이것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에 닥쳤을 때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어떤 그런 그 진행의 식을 통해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야겠습니까? 선택도 중요하지만 선택이 있기까지의 그 여정이 중요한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먼저 다윗이 요나단을 통해서 사울의 뜻을 다시 한번 파악하고자 노력을 하게 됩니다. 일 절 말씀 읽고 하나님 말씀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라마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무엇을 하였으며 네 죄악이 무엇이며 네 아버지 앞에서 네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네 생명을 찾느냐. 아멘.
아멘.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요나단에게 이르러서 도대체 왜 너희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지 모르겠다. 왜 내 생명을 찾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소연을 하면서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의 일대, 일생일대의 중대한 결정 앞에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했지만, 그리고 나서는 요나단을 찾아가서 또 도움을 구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다윗은 라마 나욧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온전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기도 하고 꼭 필수적인 것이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는 것인데, 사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이것이 참 생활하다 보면, 신앙생활하다 보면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문제가 생겼을 때 무슨 제품 설명서 같은 것이 있어가지고 목록을 찾고 페이지를 찾아서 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티비가 전원이 안 들어오면 왜 전원이 안 들어오는지 한쪽 구석에 있었던 그거 찾아다가 목차 찾으면 티비 전원 안 들어올 때 뭐 코드를 뽑았다 끼시오, 전원이 잘 돼 있나 보시오, 뭐 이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뭐 우리가 길을 찾겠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은 그렇게 목록이 있어서 찾아낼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닌 거죠. 어, 닥쳐서 성경을 읽고 기도 시간도 정하고 기도하지만 도대체 더 나가야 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에서 멈춰야 할 것인지, 아니면 방향을 전환해야 되는지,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이 귀로 들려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분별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지도 한 장을 들고 새로운 것을 찾아가는 것과 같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지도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답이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찾아서 읽어가는 시간이 우리 가운데 필요로 합니다. 닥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난 후에 성경 말씀을 찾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평상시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 속에 쌓아두고 살다가 보면 이 하나님의 뜻을 어느 순간 알게 되는데, 마치 우리가 이 지도와 실제 환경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이게 잘 찾아지지 않는 것 같은 착각에 이제 있게 되죠.
지도를 보고 그 다음에 상황을 보고 비슷한 것 같아서 찾아가 봤는데 아닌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처음에는 서툴고 어려운 일이지만 반복하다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반복하다 보면 지도를 가지고 어떤 도착지에, 원하는 도착지에 이르게 되는 것을 이제 경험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여서 하나님의 말씀과 내 삶을 번갈아가며 들여다보면서 딱 맞는 부분을 이제 찾게 되는데, 그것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바람을 이제 찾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말씀을 폭넓게 들여다보면서 내 인생을 살펴가면서 말씀과 내 인생을 번갈아가면서 살펴가면서 그것을 맞춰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다윗은 라마 나욧에서 사무엘과 머물며 이것을 힘쓰게 되었습니다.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자 그 이면에 있는 것을 보고자 다윗이 모든 것을 멈춰놓고 결정을 내려야 되는데 결정을 미뤄놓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가진 것 아니겠습니까? 너무나도 어려운 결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고 얼마나 많은 것들을 쏟아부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하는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 상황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요나단을 찾아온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아, 내가 돌아가도 되는구나, 왕궁으로 돌아가도 되는구나 이렇게 판단이 섰다고 한다면 요나단을 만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기도하다 보니까 아, 내가 여기 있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 왕궁으로 돌아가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 근데 그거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요나단의 도움을 얻게 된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신중하게 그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상황을 주도 면밀하게 살피게 되는 거죠. 오늘 내 상황과 내 형편이 어떤가. 하나님의 말씀도 중요하지만 내 형편과 내 상황이 어떤가를 자세하게 들여다볼 필요성을 갖게 된 겁니다. 다윗은 지금 돌다리도 두드려보는 심정으로 신중하게, 굉장히 신중하게 이 일을 접근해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이 다윗의 이러한 그 모습은 나중에 되돌이켜 보았을 때 굉장히 지혜로운 선택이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때가 꽉 차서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과정으로 결정을 내리는지 그리고 어느 때에 결정을 내리는지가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다윗은 지금 그 때를 채워가면서 때를 찾아가면서 지금 이 결정을 해나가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지금 구하고 있는 것은 확신입니다. 확신. 무엇으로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앞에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확신이 들지 않으면, 그래서 마음의 결단이 서지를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생기게 되고 내가 했던 결정에 대한 흔들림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 확신과 결단을 하기 위해서 지금 결정을 미루어 놓고 다시 한번 시간을 갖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선교단체에서 이제 하면서 와이유엠이라는 선교단체에서 이렇게 선교사로 삼 년 동안 훈련을 받으면서 그 선교단체에서 계속해서 물었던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냐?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 오는 거냐? 이렇게 이제 묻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하다고 얘기를 하고 이제 그 선교 단체에서 생활을 하는데 계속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물어올 때 어느 순간 아, 내가 확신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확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확신과 결정을 가지고 서가는 것이 처음에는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지만 확신과 결단으로 행하지 않으면 앞에 어려운 일이 다가오게 되면 자꾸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은 유혹을 갖게 되는 거죠. 어려움이 닥치면 아, 내가 그때 내 생각대로 했나 보다 후회가 되고 뒤로 돌아가고 싶고, 그런데 확정을 하고 확신을 하고 걸어간 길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이루실 일이 있기 때문에 주시는 어려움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헤치고, 헤치고 나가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확신을 얻기 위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은요, 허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빨리 결정을 내려버리는 것이 어떻게 보게 되면 더 유익하죠. 다음 스텝을 준비하기가 좋으니까. 그러나 여러분, 확신을 얻기까지, 확신이 생기기까지, 우리 마음속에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라는 것이 알아지기까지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사람과 환경을 헤아려 가면서 여러분 찾아가는 것은 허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대한 결정은 신중하게 행하고 확신과 결단이 섰을 때에도 늦지 않는 것이죠. 다윗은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사람의 조언을 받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스스로가 느끼고 있는 것처럼 자신과 사망의 사이가 한 걸음 차이라는 거예요. 삼 절 하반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다. 너와 나 사이 한 걸음. 내가 잘못 선택하면 내 인생은 끝나는 것이 분명하다. 지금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다윗의 어려운 처지여서 발을 한 걸음만 잘못 움직이면 죽음의 구렁텅이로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윗이 했던 것처럼 지혜로우셔야 됩니다. 신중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마음속에 하나님이 확신을 주시게 될 텐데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을 얻기까지 여러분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잘 기다리셔야 됩니다. 잘 기다려야 복된 때와 복된 상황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안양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지혜롭게 결정을 해나가는 성도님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요나단은 다윗의 요청을 듣고 나서 인정을 따라 행하지 않고 공의를 따라 행하기로 결정합니다. 사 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아멘.
아멘. 사람에게 가장 끊을 수 없는 것이 혈육 간의 정이죠. 아무리 누가 뭐라 그래도 요나단이 사울의 아들인 것은 부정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것을 인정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버지 사울이 친구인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친구 관계야. 조금 소원해지면 사라지기도 하고 친구였다가 아닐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기는 하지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아니래야 아닐 수가 없는 관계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부모님은 부모님인 것이고, 아무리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 자녀일지라도 내 자녀는 변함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요나단은 지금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아버지가 난처해지고 어려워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공, 공공, 공공연하게 다윗을 죽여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었고, 또 군대도 보내서 다윗을 붙잡아 오라고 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나단은 아버지 다윗을, 다윗의 편을 들지 않겠다는 겁니다. 공정하게 행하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요나단은 아버지가 하려고 하는 일에 어쩌면 가장 앞서서 반대하는 모양새죠. 붙잡아 와라 그랬는데 요난이 도망을 시켜주는 그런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럼 부하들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당신 자녀도 얘기를 듣지 않는 판에 우리가 어떻게 이 일을 하겠습니까? 라고 반기를 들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이런 관계가 아니라, 관계에 따라서 자신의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공의를 따라 행하는 것이죠.
부모님을 무시하거나 부모님을 멸시하는 게 아닙니다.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공경합니다. 그러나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과 공경하는 것과 그리고 공의를 따라 행하는 것은 다른 것이죠. 요나단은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공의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기초적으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공의이기 때문인 것이죠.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어떤 상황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 말을 굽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각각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를 존경하고 자녀를 사랑하는 것 분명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선택과 결정을 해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아멘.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통치의 기본은 뭐냐면 의와 공의입니다. 공의로 판단하시는 거죠. 어떤 정의나 어떤 사람의 어떤 관계에 의해서 이것이 굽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이라고 무시하지 않으시고 부자라고 더 높여 치켜 세우지도 아니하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공의로 판단되는 것. 어떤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의 관계 때문에 이것이 굽어지지 않는, 어떤 지위와 어떤 것 때문에 생각과 판단이 달라지지 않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옳지 않은 것, 무고한 것, 해고한 것, 여러분 해하려고 하는 것 동의하지 않았어요. 요나단이. 요나단은 사울 왕 아버지를 대적하지는 않았지만 무고한 다윗 역시 억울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공의로 판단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을 행하시는 은혜가 임하는 거죠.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공의롭게 선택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이 요나단의 도움으로 상황을 파악하고 도망자의 삶을 이제 선택하게 됩니다. 사실 다윗은 이전부터 위기의식을 느끼고 도망을 시도했었죠. 사울이 군대를 동원해서 체포령을 내리고 위기를 모면하지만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버리고 도피하는 것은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수년간의 열정을 쏟고 생명의 위협을 불사하면서 얻은 것들인데, 군 장관이 된 것도 골리앗과 목숨 걸고 싸워서 얻은 것이고, 에, 사울 왕의 사울이 된 그 사위가 된 것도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를 에, 그 싸움에서 걷어가지고 그 얻은 그런 그 지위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수년간 열정을 쏟고 생명의 위협을 불사하면서 얻은 것들인데 포기하기가 어려운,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세우는 데는 오래 걸리고 오래 걸리지만 무너지는 데는 순간이고, 한번 무너진 것은 어쩌면 다시 세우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이것에서 나갈 작정도 아니고 여기 있으면 문제가 생기기도 하는 것이고, 이러한 심각한 선택의 어려움 속에 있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까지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배 안에 지금 머물고 있는 겁니다. 배 안에 다윗이 머물고 있어요. 그 안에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배의 선장이 지금 다윗을 위협하게 된 거예요. 분명히 망망대해에서 배는 그의 생명을 지켜주는 것임에 틀림이 없지만, 에, 그러나 안전하지 않은 것이 이제 드러나게 되었던 거죠. 배에 머물다 보면 분명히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기도 가운데 알게 되었고, 그러면 배에서 뛰어내려야 되는데 피해 배에서 뛰어내리자니 망망대해에서 안전한 곳에 도달하지 못하게 되면 물에 빠져 죽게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있으면 죽는 게 뻔하고 뛰어내리면 살 가능성도 별로 없어요. 있자니 죽겠고 나가도 소망이 없고, 이러한 상황 가운데 다윗이 놓여진 것이죠. 그런데 이때 다윗이 결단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잠깐의 안전보다 모든 것을 잃는, 잃는, 잃는 한이 있어도 적은 가능성이라 할지라도 생명에 관련된 것이기에 생명을 얻어야 되겠다 선택을 한 것이죠. 천구백팔십팔 년 칠월 영국 스코틀랜드 근해의 북해 유전에서 석유 시추선이 폭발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백육십팔 명의 사람이 숨지게 되었는데, 이때 일하는 사람 중에 앤디 모칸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기적적으로 자기의 목숨을 구한 것을 이제 자기의 책에 이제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가 잠결에 폭발 소리를 이제 듣습니다. 석유 시추선 망망대해 석유 파내기 위해서 시추선을 하나 크게 띄워놓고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일하다 보면 늘 문제는 생기니까 훈련을 받았죠. 교육을 받았죠. 폭발 소리가 나서 아닌 말 아닌가 그냥 뛰쳐나와 보니까 눈앞에 거대한 불기둥이 솟아오르고 있고 사람들은 우왕좌왕 거리고 있고, 앤디 모칸이 위험을 직감하고 난간을 향해 달려가서 바다 밑을 내려다 보니까 이 석유에서 유출된 기름에 불이 붙어서 군데군데마다 불이 이 불타오르고 있고 그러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어, 불바다이고 뛰어내리게 되면은 차디찬 바다가 기다리고 있고, 제가 지난 교회에서 이제 바닷가 근처에서 목회를 해서 알지만 에, 한여름에 바다 들어가는 것은 시원합니다. 그런데 여름 지나고 가을쯤만 돼도요, 바다에 들어가면 오래 견딜 수가 없습니다. 바닷물이 생각보다 찹니다. 그래서 바다에서 사고가 나면 익사로 죽는 경우들도 있지만 저체온증으로 죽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앤디 모칸이 보니까 밑으로 뛰어내리면은 삼십 분 정도 사는 거예요. 삼십 분 정도. 몸 발버둥을 치면서 헤엄을 치면서 삼십 분 사는 거죠. 뿐만 아니라 배 갑판에서 바다 수면까지는 오십 미터의 높이입니다. 십오 층 높이. 십오 층 높이에서 뛰어내려서 차디찬 바다에 들어가면 삼십 분 안에 누가 구조해 주지 않으면 살아날 수 없는 거예요. 어, 사람들은 그래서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뛰어내리면, 뛰어내리면 심장마비로 죽을 수도 있고, 밑에 뛰어가면은 또 바다에 그런 것들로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뛰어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앤디 모칸은 기꺼이 불길로 가득 차 있는 차디찬 북해 바닷속으로 몸을 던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많은 사람은 이것이 아닌데 라고 하면서 그냥 갑판에 머무르려고만 하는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이 죄의 짐으로 고통스럽다고 죄의 짐 때문에 눌려서 살아가는 것을 경험하면서 탄식하고 어떤 때는 절망하고 마침내 죽음 앞에서는 슬퍼하는데 길을 찾지 않습니다. 구원자를 찾지 않습니다. 박, 달, 상황을 바꾼다고 해가지고 별반 다른 일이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위험하더라도 그냥 여기가 일단 안전하니까 그렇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대신에 뻔한 결과를 알면서도 허영심이나 헛된 쾌락으로 달래가고 있는 거예요. 술로 그 상황을 잊어버리려고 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주변의 어떤 것들로 잠시 그 상황을 모면하고 잊어버리려고 하면서 그냥 그 갑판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앤디 모칸은 삶과 죽음을 가르는 그 순간에 불타는 갑판 위에 있으면 그대로 죽는다는 것을 깨닫고, 혹시 그래도 구조의 가능성이 일말이라도 남아있는 실낱 같은 그 희망을 붙잡고자 여러분 거기에서 뛰어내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의 자서전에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는 확실한 죽음으로부터 죽을지 모르는 길을 선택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Certain death에서 있으면 그냥 죽는 게 당연한 거예요. 있으면 그냥 그대로 망하는 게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럼 상황을 바꾸면 사냐? 아니, 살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살 가능성이 일말이라도 있기 때문에 그 일말의 가능성을 선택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가만히 있으면 후회하고 슬퍼하고 절망하게 되는 우리의 이 인생길을 내려놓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로 결정한 인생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그리스도인들 우리들이 세상에 부활이 없다고 한다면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라 그랬습니다. 부활이 없어요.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더 불쌍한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길을 선택하면서 걸어가는 인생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 우리의 신앙 고백이 뭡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죽기로 결정하는 거예요. 그냥 세상에서 그냥 편안하게 그냥 그렇게 살다가 뻔한 죽음이 우리 앞에 온다는 걸 알면서도 그냥 뛰어내리기 뭐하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이 싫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다가 죽음을 맞이할 것인가? 아니면 그 소망 하나를 붙잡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길을 선택할 것인가? 근데 그 길을 선택했다는 거죠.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오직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어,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 그리고 그 길을 그리스도와 함께 죽기로 결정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의 삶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길만이 살 길인 거예요. 앤디 모칸이 뛰어내려서 그 십오 층 높이에서 심장마비 안 걸리고 뛰어내려서 저체온증에 죽지 않고 그 한 가지 여러 가지 복잡한 수에서 그가 건짐을 받았던 것처럼, 구조를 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자 예수님 한 분을 붙잡고 믿음의 여정을 걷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으로 근근히 살면서, 여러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어요. 애굽에서 사는 데는. 근데 그냥 그 먹는 건 먹고 눌리고 괴롭고 그러다가 후회하는 인생이 되지 않고, 애굽으로 나가 애굽에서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로 나갔을 때 먹을 것 없는 것 같고 괴롭고 더 피곤한 일들이 기다리는 것 같았지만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고 능력을 경험해서 마침내 자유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게 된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에 유일한 구원과 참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놀라운 생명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이 우리가 사는 놀라운 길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이 믿음의 길, 다윗이 선택해서 걸어갔지만 그를 나중에 영광스러운 왕의 자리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걸어야 될 그 길을 당당하게 걸어내는, 그래서 다윗의 복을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